안녕하세요, 안주남입니다. 타이베이 가면 만화양주에 많이 방문하는데 이쪽 근처에도 구경할 만한 리쿼샵이 몇 군데 있습니다. 용산사 근처에 리쿼샵이 몇 군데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만화양주가 있고 품격양주 용산사점과 품격양주 평화점, 그리고 여기에 이름 모르는 리쿼샵이 한 군데 있습니다. 재밌는 보틀이 좀 있긴 하지만 가격이 쉽지 않아서 잘 가지는 않아요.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소준연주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평가한 소준연주는 보틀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가끔 좋은 보틀을 싸게 구할 수 있는 곳. 하지만 전체적으로 가격은 착하지 않은 곳으로 기억해서 굳이 갈 필요가 없는 곳이라고 생각했던 곳입니다. 하지만 요즘 가보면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만화양주 오신다면 무조건 가봐야 할 곳으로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가격도 좋고 좋은 보틀이 많아요. 특히 여자 사장님이 시원시원해서 가격 흥정하는 재미도 있고 친절한 곳이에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보틀이 기다리고 있는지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사장님께 촬영 허가를 받고 처음으로 전체 재고를 찍어 보겠습니다. 가격 문의와 예약은 인스타 DM이나 메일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 이 매장 최상단은 고숙성 레어한 보틀 위주로 진열되어 있습니다. 우선 오시면 최상단을 먼저 보고 어떤 좋은 위스키가 있는지 보는 게 좋아요. 생각보다 좋은 보틀이 위에 진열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생각보다 독병이 많은 곳이라 독병도 자세히 보면 좋은 게 많이 있습니다. 시그나토리 링크우드 1997 25년 7800 대만 달러. 가격 괜찮습니다. 옆에는 시그나토리 클라인엘리시 32년도 있어요. 오피셜 라인들도 생각보다 다양하게 있어서 원하는 위스키가 있는지 잘 보세요. 여기는 피트 라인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아드벡과 라가블린, 라프로익이 있고 아래에는 탈리스커, 보모어, 쿠릴라가 진열되어 있습니다. 글렌 알라키 신형 21년 16,000 대만 달러. 옆으로는 글렌 알라키 구형 신캐도 진열되어 있네요. 글렌파클라스 40년 25,000 대만 달러인데 숙성 연수가 있어서 기대가 돼야 하는데 살짝 불안한 건 저만 그럴까요? 맥켈란 라인이 진열되어 있는데 맥켈란 12년 구형이 3,700 대만 달러입니다. 가품도 3,900인데 가격 좋죠? 뒤에는 카덴헤드가 있고 글렌 알라키 신형 구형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글렌 알라키 구형 18년인가 했지만 신형 18년이었고 가격은 4,800 대만 달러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파클라스 40년 29,000 대만 달러. 옥타브 라프로익이 있어 한참을 봤는데 15년 위스키네요. 숙성 연수가 조금 아쉽습니다. 이쪽에는 독병 위주로 진열되어 있는데 뒤에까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인기가 많았던 글렌캐슬 1990 라프로익은 품절입니다. 다른 곳에 비해 가격이 진짜 좋았는데 재고가 없어서 아쉽네요. The First Edition 독병도 다양하게 있는데 탈리스커, 글렌알라키, 풀티니, 그리고 아드벡 2001 19년이 있는데 가격은 17,500 대만 달러입니다. 아드벡 증류소라 가격이 있네요. 블랙애더 Raw Cask 벤네비스 18년, 토마틴 20년, 이외에 다양한 raw cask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진열된 것도 잘 보셔야 하는데 탈리스커 25년 CS 구형이죠. 54.8도, 2009년 릴리즈 위스키입니다. 22,000 대만 달러에 판매하고 있네요. 윌슨 앤 모건 맥더프 31년 9,500 대만 달러. 이렇게 고숙성은 항상 구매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데 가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카운터에 있는 카덴헤드 하일랜드 파크 32년 19,000 대만 달러입니다. 주대왕 양주에서 2만 대만 달러였는데 1,000이나 저렴하네요. 그리고 진짜 메인은 카운터 상단에 있죠. 여기는 진짜 자세하게 잘 보셔야 합니다. The First Edition 작가 시리즈들이 많은데 스프링뱅크 1993 24년이 32,000 대만 달러, 위베 평점도 92점으로 구매하고 싶은 위스키입니다.
상단에 좋은 위스키들이 많이 보이죠? 찐두라가 있었지만 가격이 조금 비싸서 패스했고 발베니 포트우드 1993은 9,800 대만 달러입니다. 제가 본 중에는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그리고 스프링뱅크 100 프루프 구형 9,800 대만 달러인데 품격, 위륜, 유명행도 12,000 대만 달러에 판매하는데 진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글렌드로낙 21년 빌리워커도 7,900 대만 달러입니다. 몇 년도 병입인지는 봐야 하겠지만 7,900이면 가품하고 가격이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본 탈리스커 25년 CS2009 22,000 대만 달러인데 울라지가 낮아서 가격을 조금 할인해 주겠다고 하시네요. 여자 사장님이 장사 수완이 좋아서 여기는 현금 들고 가시면 좋은 가격에 좋은 위스키 구매할 확률이 높습니다. 저랑 같이 간 구독자님이 계속 협상 중인데 상태 보고 네고도 해주시네요. 마지막으로 가운데 진열장에 있는 위스키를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인 위스키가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재고를 찍어봤습니다. 이제는 만화양주 오면 필수로 방문해야 할 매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쪽에 오신다면 소준연주 꼭 오셔서 좋은 바들 구경하세요. 그리고 인근에 있는 품격양주도 방문하시면 재미있는 리쿼샵 투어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준연주 방문하고 다시 보게 됐어요. 좋은 위스키 좋은 가격에 구경 잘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빠르게 돌아올게요. 안녕.